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떠들썩하게 할 예언이 지금 밝혀졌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 손태진, 그의 운명은 과연 어디로 향할까요? 놀랍고도 충격적인 점술이 손태진의 미래를 드러냈습니다. 올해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해가 될 것이라는 예언이 이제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사주는 그야말로 파란만장한 삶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많은 고생을 하며 자랐지만 그 고생이 그의 성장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손태진은 대중 앞에 서야만 운이 열리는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가 배우, 가수 혹은 뮤지컬 배우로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의 운명을 가르는 열쇠와도 같습니다. 대중 앞에서 빛을 발할 때 그는 비로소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손태진에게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점술가의 예언에 따르면 올해는 손태진에게 사랑이 찾아올 운명의 해입니다. 작년부터 이미 그의 주변에 긍정적인 기운이 흐르기 시작했고 올해는 그 기운이 절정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사랑이 단순한 연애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강렬한 사랑일 것인지는 아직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사랑이 손태진의 인생에 큰 변화를 불러올 것이라는 점입니다. 손태진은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 결혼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가 선택할 여인은 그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이로 인해 손태진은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는 인물이 될 것입니다. 예언에 따르면 이 사랑은 손태진에게 커다란 행복을 줄 수 있지만 동시에 큰 구설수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과연 그는 이 사랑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또한 점술가는 손태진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랑의 시기를 신중하게 선택해야 하며 자신의 파트너를 보호하는 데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잘못된 선택은 그의 커리어에 큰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손태진은 올해와 내년을 특히 조심스럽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과 성공이 동시에 찾아올 수 있지만 그만큼 위험도 함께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손태진의 사주는 그가 중년에 들어서면서 큰 부를 축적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십 세가 되기 전에 그는 이미 막대한 재산을 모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운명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공연 기획자 혹은 기획사 대표로서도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으로 다양한 사업적 구상을 가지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그가 이러한 계획들을 차근차근 실천에 옮긴다면 손태진은 사십 대에 접어들며 더욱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인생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공의 이면에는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특히 사람들을 조심해야 한다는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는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뜻하지 않게 구설수에 오를 수 있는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은 그의 성공을 위협할 수 있으며 따라서 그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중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손태진의 사랑은 어떻게 될까요? 그는 과연 이천이십사 년에 진정한 사랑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예언에 따르면 그는 올해 그 사랑을 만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러나 이 사랑이 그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가 이 사랑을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아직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사랑이 손태진의 인생에 크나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 변화가 긍정적일지 아니면 부정적일지는 오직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손태진의 팬들은 이제 그의 사랑 이야기에 더욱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결혼 소식이 전해진다면 그것은 분명히 큰 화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사랑을 선택할 때 그것이 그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관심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결정을 지지할 것이며 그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길 응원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손태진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는 사랑과 성공, 그 두 가지를 모두 얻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사랑 때문에 그의 성공의 위기가 찾아올까요? 이 모든 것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손태진의 이천이십사 년은 과연 어떻게 펼쳐질지 모두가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에 찾아올 충격적인 변화를 기대하며 우리는 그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국제 전문가들의 충격적인 의견. 손태진의 운명, 과연 진짜일까? 예언의 정확성에 대한 의문. 많은 국제 점술 전문가들은 손태진의 운명에 대한 예언이 지나치게 낙관적이라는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런 긍정적인 예언이 오히려 그의 커리어에 독이 될 수 있다며 팬들의 기대감을 불필요하게 높이는 것이 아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예언이 불러올 논란. 몇몇 전문가들은 손태진의 사랑에 대한 예언이 지나치게 구체적이며 이는 그의 개인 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대중의 기대감과 관심이 너무 높아지면 그의 사생활이 위태로워질 수 있다며 이번 예언이 오히려 손태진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사주와 현실의 괴리. 일부 분석가들은 손태진의 사주가 실제로 그의 인생을 정확히 반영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사주는 결국 하나의 관점일 뿐 현실의 복잡성을 모두 담아낼 수는 없다고 지적하며 손태진의 성공 여부는 결국 그의 노력과 환경에 달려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구설수와 배신의 위험성. 손태진이 주변 사람들에게 배신당할 위험이 있다는 예언에 대해 전문가들은 이는 매우 현실적인 경고라고 평가합니다. 연예계는 본질적으로 경쟁이 치열한 곳이며 사람 간의 갈등은 불가피하다며 손태진이 이 부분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기대감의 부작용. 이번 예언이 손태진에게 너무 많은 부담을 안겨줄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중의 기대감이 너무 커지면 작은 실패도 크게 부각될 수 있다며 이번 예언이 그의 커리어에 긍정적이지 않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중요한 시기성. 일부 전문가들은 손태진의 이천이십사 년이 그만큼 중요한 시기라는 점에는 동의하지만 그 중요성은 단순히 예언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그는 이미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로 그의 커리어는 지금도 상승세를 타고 있다며 이번 예언이 아닌 그의 지속적인 노력이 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성공에 미칠 영향. 손태진의 사랑이 그의 성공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전문가들은 의견이 분분합니다. 사랑은 그의 커리어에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될 수 있지만 동시에 큰 부담이 될 수도 있다며 손태진이 이 부분을 잘 균형 잡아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점술의 상업적 이용에 대한 비판. 몇몇 전문가들은 이번 예언이 단순히 상업적인 목적으로 이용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사주의 해석이 지나치게 극적이고 자극적이라면 이는 결국 대중을 현혹시키기 위한 상술일 뿐이라고 주장하며 예언의 진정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미래 예측의 불확실성. 손태진의 미래를 예측하는 것 자체가 지나치게 불확실한 시도라고 주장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미래는 수많은 변수에 의해 결정되며 단순한 사주나 예언으로 그 모든 것을 예측할 수는 없다며 이번 예언이 그의 팬들에게 과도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위험이 있다고 경고합니다. 손태진의 대응 전략 필요성. 마지막으로 손태진이 이번 예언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응할 것인지에 대해 전문가들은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언에 너무 휘둘리기보다는 자신의 커리어와 사랑을 스스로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며 손태진에게 현명한 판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은 손태진의 미래가 얼마나 복잡하고 다층적인 문제인지를 보여줍니다. 그의 운명이 어떻게 펼쳐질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분명한 것은 이번 예언이 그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과연 손태진은 이 모든 예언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까요? 우리는 그의 앞날을 기대하며 지켜보고 있습니다.